네, 안녕하세요. 정고수의 땅따먹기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금촌땡네 사람들 대화역에서 금릉역까지 모여라, 이러한 주제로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은 무조건 교통 플러스 인구죠. 교통이 좋은 곳에 사람이 몰리게 되어져 있고, 이미 사람이 많은 곳이라고 하면 정부에서 예산을 투자해서 좋은 교통편을 넣어주게 되어져 있다. 그때 남들보다 시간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먼저 그 일대를 선점한 사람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자산이 증식될 수밖에 없더라. 그 중심에 가장 파급력이 센 것은 철도더라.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국토교통부 보도자료 및 고시자료죠. 두 번째, 일산선 연장 대화역에서 금릉역 오늘날까지의 움직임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화역에서 금릉역 연장과 연계해서 오늘날 대박지역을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토교통부 보도자료 및 고시 내용이 되겠습니다. 총 3번에 걸쳐서 발표를 했고요. 6월 29일, 7월 5일, 7월 9일 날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로 21년 6월 29일 15시에 비수도권 광역철도 확대 등 중장기 철도 투자 방향 제시. 바로 이어서 7월 6일 06시에 광역철도 등 향후 5년간 광역교통 인프라 확충 계획 마련. 마지막으로 고시를 때리죠. 21년 7월 9일자가 되겠습니다. 그 내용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이렇죠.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21년에서 30년 철산이 심의 의결을 했다. 즉, 앞으로 10년간 철도 먹거리를 발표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그 중에서도 네 번째에 해당되는 수도권 교통혼잡 해소 사업, 이 부분이 가장 큰 자산 증식의 큰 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정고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의 주제죠. 일산 연장선 대화에서 금릉 복선전철로 들어가게 되고요. 총 10.9km, 예산은 1조 2127억 원을 들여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발표를 했다라는 거죠. 이어서 며칠 후에 또 한번 때려줍니다. 광역철도 등 향후 5년간 광역교통 인프라 확충 계획 마련. 이 내용에서도 동일한 내용 언급되고 있습니다. 일산선 연장 대화에서 금릉이죠. 자, 지도로 보면 이렇습니다. 서북쪽 가장 끄트머리 쪽, 북으로 가장 가까운 금릉까지 이렇게 핑크 색깔 부분 연장토록 하겠다라는 발표 자료가 되겠는데, 오늘의 주인공 3호선 스토리 큰 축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울 경기권 철도 노선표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그 중에 요 3호선 주황 색깔 라인을 보시면 되겠는데, 가장 먼저 85년도에 구파발에서 독립문이 연장이 됐고요. 같은 해 85년도죠. 독립문에서 양재까지 연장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지축에서 구파발까지 90년, 양재에서 수서까지 93년도, 대화에서 지축까지 96년도에 연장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오늘날 수서에서 오금까지 2010년도에 연장을 했다라면, 이번 발표는 동쪽으로는 오금에서 하남까지 연장을 하고 서북쪽으로는 대화에서 금릉까지 연장토록 하겠다.
앞으로 10년 안에 3호선을 오른쪽으로도 빼고 왼쪽으로도 빼겠다, 이렇게 발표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커다란 축 먼저 말씀을 드리면 동쪽으로 뻗어나가는 노선에는 아직까지는 허허벌판이나 앞으로 3기 신도시죠. 교산 신도시가 들어가면서 철도랑 같이 계획과 맞물려서 개발이 될 것이고요. 서쪽 대화에서 금릉까지 연장되는 이 부분은 이미 사람이 살고 있어요. 굉장히 많은 사람이 살고 있는 지역에 철도가 들어가더라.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거, 사람이 이미 많은 곳이라고 하면 정부에서 예산을 투자해서 좋은 교통편을 넣어주고 허허벌판이 개발될 때는 반드시 그쪽에 인구가 몰릴 만한 시설이 들어가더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3호선이 동쪽으로 서쪽으로 연장이 되더라. 그런데 알만한 사람들은 알아요. 3호선 파주 쪽으로 연장되는 게 2020년 9월 25일 기사 한 글자만 봐도, 한 문맥만 봐도 큰 틀 알 수 있었죠. 3호선 파주 연장 궤도로 파주시 25일 현대건설과 협약도 맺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언급됐던 노선도죠. 이게 그대로 진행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 역사명이 정확히 정해지진 않았지만 현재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대화에서 그 다음 역이 덕이역, 그 다음 역이 운정 1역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신운정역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운정 2역, 그 다음에는 금릉역까지 들어가더라. 총 대화로부터 4개 역사가 연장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위성지도로 보면 이렇죠. 오늘날 요 가장 왼쪽 아래쪽에 대화역까지 들어가 있던 노선이 사실 토지 이용 계획에 가서 보면은 여기 지금 노란 색깔 선 보이실까요? 대화역은 여긴데 여기까지 빼져 있어요. 어디까지 빼져 있나 봤더니 철도 플랫폼은 대화동 2328-1번지까지 오늘날 뻗어져 있고 이게 앞으로 더 연장을 하더라. 먼저 위성지도에 한 장에 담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세 개 역사 따와봤어요. 덕이역, 운정 1역, 운정 2역이 되겠습니다. 이 역사를 중심으로 파주 3호선 연장선에서 도보 10분 거리를 제가 한번 동그라미 핑크 색깔로 한번 그려본 거예요. 가장 먼저 덕이역 섹터죠. 약 700m 반경 도보 10분, 자전거로 2분 정도 갈 수 있는 초역세권 거리에 오늘날 이러한 아파트, 일산 하이파크 시티 3단지 등 여러 단지 들어가 있고요. 그 위치는 역사 중심에서 동쪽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서쪽에서 남쪽 요 부근은 아직 허허벌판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 즉 다시 말하자면 매력적인 토지임에 틀림이 없더라. 투자 가치로 봤을 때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앞으로 이쪽이 천지개벽을 할 확률이 매우 높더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지금 위성지도로 산처럼 보이는 이곳은 사실 예비군 훈련장이 이미 들어가 있죠. 어쨌든 이쪽 일대 앞으로 천지개벽할 모습, 향후 10년 안에 요제가 섹터 매력적인 토지라고 표기한 이 일대가 천지개벽할 확률이 매우 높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 두 번째로 운정 1역이 되겠습니다. 일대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은 아파트 들어가 있어요. 한빛마을 1단지, 한라 비발디 센트럴파크 등 많은 아파트 단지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제 아들 수연이죠. 제가 대화역 쪽에 거주함에도 불구하고 이쪽에는 괜찮은 학원가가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일대에서 영어 학원을 다니고 있고요. 그 역사가 들어가는 사거리 모습 제가 한번 사진으로 찍어 봤습니다. 그 다음으로 운정 2역이 되겠습니다. 일대는 더 많은 아파트 단지가 들어가 있고 오늘날도 개발 중에 있죠. 가람마을 1단지 벽산 한라아파트 등 굉장히 많은 아파트 보시는 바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나 역사가 들어가는 사거리 좌우측 어디를 봐도 고층 아파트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 사실 이 일대 현장 가서 보면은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아직까지 철도가 안 들어왔지라고 퀘스천을 그려도 크게 어색하지 않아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거주 중에 있더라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세 개 역사 중에 정고수 유독 관심이 가는 역사 한 개가 들어가 있죠. 바로 운정 1역 신운정역이라고도 부르는데 왜 그런가 봤더니 요 가운데 3호선이라고 제가 동그라미 친 이 일대에 운정 1역 신운정역이 들어가요. 그리고 그 바로 오른쪽에 오늘날 경의중앙선이죠. 야당역이 들어가 있고요. 그 왼쪽에 말도 안 되는 노선이죠. GTX가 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3호선을 가운데 끼고 우측으로는 야당역, 좌측으로는 GTX가 들어가는데 그 거리가 야당역까지는 제가 한번 살짝 비켜볼게요. 도보 18분, GTX까지는 도보 24분밖에 안 걸린다라는 것입니다. 자, 먼저 이 일대를 선점하고 계신 분들, 형님들 축하드리고요. 혹시 파주라는 지역에 거주를 해야만 하는 사정이 있거나 지금은 정부에서 1가구 1주택 아닌 이상 집을 살 수 없게 없는 구조로 만들고 있죠. 허나 강화정책 뒤에는 완화정책이 반드시 나오게 되어져 있는데 투자라는 목적을 생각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이쪽 일대 반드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럼 오늘의 끝역이죠. 종점역이 되겠는데 금릉역 인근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져 있을까요? 제가 위성사진 한번 가지고 왔고요. 알만한 분은 아실 거예요. 요 왼쪽에 파란 색깔, 짙은 곤색 같기도 하고요. 요 일대는 다음이나 네이버 지도로 보면 사실 보이질 않아요. 북쪽으로 가장 연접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위성상은 나오지 않고 road view만 볼 수가 있죠. 허나 위성으로도 볼 수 있는 구글어스 들어가서 보시면 이 일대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보시기 편리하게 지적 편집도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가장 먼저 요 하늘 색깔 선이죠. 경의중앙선이 요렇게 흐르고 있고요. 그 중심에 금릉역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일대를 도보 10분 약 700m를 제가 한번 동그라미 빨간 색깔을 그려봤고요.
역시나 금릉역 앞에는 상업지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그 바로 아래쪽에는 세무서, 우체국, 국민연금공단 등 관공서가 상당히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바로 위쪽으로 준주거지가 들어가 있고 상업지, 준주거지, 관공서, 금릉역을 끼고 그 바로 우측 부근에는 현재 주거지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주거지로 구성되어져 있는 일원에 역시나 굉장히 많은 아파트들 들어가 있고요. 대형 장미 아파트 등 보시는 바와 같이 아파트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역사, 오늘날 경의중앙선만 들어가 있지만 앞으로 3호선이 이쪽 일대에 들어간다면 요 주거지를 머금고 계신 분들 뿐만 아니라 요 좌측에 강길을 끼고 있는, 공릉천길을 끼고 있는 매력적인 토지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토지는 부증성이라는 공식에 의해서 철도역, 금릉역 중심에, 즉 경의중앙선과 3호선을 머금고 있는 섹터 내에 10분 존 안에 오늘날까지 개발이 안 된 지역이 있다라고 하면 그 일대는 분명히 천지개벽을 할 확률이 크고 천지개벽을 하게 된다면은 부동산 가치는 커질 수밖에 없더라. 이 공식 누구나 아는 사실이죠. 그러한 관점으로 봤을 때 여기 생산관리 지역이라고 쓰여져 있는 이 일대가 현재 미개발 지역 농지로 되어져 있어요. 먼저 이 일대 선점하신 분들, 가지고 계신 분들, 등기권리증 소유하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최근에 LH 사건으로 인해서 정부에서 조금 더 빡세게 여러 가지 규제와 가이드를 만들고 있죠. 농지로서, 토지로서 자산 증식을 하기는 어려운 세상을 만들도록 하겠다라는 커다란 기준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지만 사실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확률이 커요. 사유재산에 있어서 정부가 터치를 한다? 이 부분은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정고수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과거보다 조금 더 많은 세금을 낼 수 있겠지만 과거서부터 오늘날까지 토지가 약 3030배 정도 올랐다고 이야기하죠. 굉장히 많이 폭등을 했는데 과거에 이것을 안 막아서 막지 않았냐, 허나 막을 수 있었는데 막을 수 없었나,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파주시에서 조금 더 앞서서 움직이는 모습 확인이 가능했어요. 파주시 의회에 들어가서 21년 6월 10일 목요일자 회의 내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러한 대화 내용이 확인이 됐어요. 금릉역 부근에 땅을 샀는지 한번 먼저 확인을 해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그랬더니 이렇게 답을 합니다. 저희가 확인한 거로는 금릉역 주변에 딱 한 분, 서울에 사시는 분이 거래가 있었습니다. 큰 면적은 아니고요. 그 외에 거래 사실은 없었습니다. 향간에 이쪽 일대에 철도를 만드는 기업이죠. 현대하고 인창이라는 기업이 미리 땅을 사놨다는 정보가 흘러서 주민들이 플랜카드를 걸었는데 오늘날은 내린 상태가 되겠네요. 법인은 농지를 취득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러한 대화 내용 흐름 읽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떤 한 의원이 제가 현대건설하고 인창개발의 기업 등기를 다 떼봤어요. 그리고 그쪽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한번 다 떼봤는데 158필지 전수조사를 한 결과 실제로 이들 명의로 산 것은 없네요 라고 확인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마무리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언비어가 계속 떠돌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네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왼쪽 사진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겠어요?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형님이든 누님이든 좀 연세가 있으신 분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죠? 96년에서 7년 금촌댁네 사람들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농촌에 사는 대가족 이야기였는데 코미디언 이영자 씨가 대가족을 먹여 살리며 억척스럽게 사는 엄마로 나왔고요. 그의 딸로 홍진경 씨가 나왔어요. 굉장히 시트콤스러운 드라마였는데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충분히 기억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 드라마가 불과 20년 전 드라마였고 그 당시 배경을 한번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게 시골이에요. 이곳에 철도가 들어갈 거라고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시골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두 개 노선이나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 속도는 무서울 리만큼 너무나도 빠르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선전 말고 답이 있을까요? 대한민국 인구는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게 오늘날 현실이지만 철도 사업은 엄청난 예산을 투자해서 점점 활발하게 개발되고 있는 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철도를 머금고 있는 자, 대한민국 부동산이 다 망해도 살아남을 확률이 매우 크고요. 폭등을 한다면 그 일대부터 폭등할 확률이 매우 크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며 다시 한번 마무리 강조 드립니다. 선전 말고 답이 있을까요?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